좀? 뭐. 아. 애들 간식이 없어.
간식 산지가 언젠데.
간식 사준 게 언젠데 애들이 둘이니까 금방금방 먹지.
두 봉지만 사, 두 봉지만.
아, 두 봉지면은 하루, 아, 뭐야, 일주일도 못 먹겠다.
요즘 코로나라서 수입이 만만치 않아 지금.
그냥 딜 걸어, 딜. 딜.
뭔 일?
나 <laughs> 딜을 합시다.
뭔 일? 몇 번 해줄 건데?
<laughs> 세 번! 만약 못 깨면 간식 한 박스.
다 절로 가. 옆에서 방해하지 마.
솜이 까까 걸려있다고.
한 박스 가지고 나나 먹을 생각하지 마.
솜이 까까.
이거 깰 거니까. 고! 고! 뭐야, 진짜 잠깐만. 이거 심하잖아. 와! 야, 이거 너무 빨라. 너무 빨라, 이거. 야, 이거, 이거 흘러내렸어. 아니, 흘러내려서 그래. 이거 뭐야, 뭐야. 아, 얘가 이렇게 흘러내리잖아. 이러면 못하는 거지. 당연히. 뚜루뚜루뚜. 어, 아.
<laughs> 빨리 떼도 돼.
그래? 구름아.
<laughs>
방해야, 이거. 구름아. 방해야.
그럼 구름이 방해해야지. 자기 간식이 <laughs> 걸려있는데.
야, 혀 안 돼. 야, 혀 안 돼, 혀 안 돼. 혀 안 돼.
네!
구름아! 구름이 방해했어.
오빠, 라스트. 야, 니들 빨리 다 방해. <laughs> 빨리 방해.
아, 손 아파. 너네 왜 여기 있는 거야? 너 왜 여기 있는 거야? 구름아, 너 왜 여기 있는 거야? 어?
어,
구름아, 너 왜 여기 있는 거야? 어?
어, 시작되었다. 끝! 내려와, 니네들. 자, 우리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
이거 완전 치사한 애들이네.
<laughs> 어, 우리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
엄마한테 세뇌당해가지고 이게. 어?
라스트 기회야. 마지막이야.
<laughs> 오! 폭탄 뭐야?
폭탄 누르면 안 돼.
야! <laughs> 아이.
<laughs>
아, 이제 물어가지고, 이거.
잘해!
내가 까졌어, 이거. 까졌어, 이거.
<laughs>
까졌잖아. 아이씨. 하나 됐어. 별 하나.
뭐, 하나 되면 뭐야? 내가 별 세 개 다 얻어달라 그랬는데.
야, 너 거짓말했어. 너 별 하나만 된다 그랬잖아, 아까.
아니지. 세, 세 개 다 하는 게 깨는 거지.
하나만 된다 그랬잖아, 솔직히.
내가 언제 하나만 된다 그랬어.
아, 진짜 치사하게 그러지 말자.
별 세 개나. 오빠는 친하게 그러지, 그러지 말자. 지 딸들 간식 하나 사달라는데 그거 사주기 싫어가지고 그렇게 목숨 거냐?
그럼 아까, 아까 그거 도전.
뭘 도전.
아까 그거. 별 하나 하면 또 내가 이기는 걸로. 가만히 있어.
그러고 있겠냐, <laughs> 걔가?
이거 진짜 이번에는 진짜 짤 없어.
알았어.
응?
한 개.
끝! 끝! 너희들 간식 땄어. 빨리 환호해. 빨리 환호하라고. 구름아. 야, 간식 얻었어. 원래 한 박스 사기로 했는데 <laughs> 이거밖에 못 샀어.
아, 얘 생선 먹어?
그럼 먹지.
어, 이거 한번 먹는 거 보고 싶다. 하나씩 주면 되나 그냥?
응.
어우, 비려. 줘?
응.
오.
보여? 알? 알이 꽉 찼네.
와우. 최애 간식 되는 거 아니야? 솜이에?
이거 맛있, 맛있게 먹네.
어, 너무 맛있게 먹는다. 꼬리부터. 오케이. 야, 너 먹었잖아. 솜이 나와. 어우, 어우, 제대로인데. 이야, 이, 야, 거의 뭐 흡사 포카칩 수준인데. 어우, 알, 알 튀어나왔다, 알. 솜아, 너, 너 니 거 다 먹고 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지. 아, 벌써 씹는 소리부터가 벌써. <laughs> 너 가래. 또 한 대 맞으러 간다 또.
얘 안 눌리지?
<laughs>